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눈이 많이 내려서 지금 온 세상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여러분, 하모니카 한번 시작해 보세요. 하모니카는 너무나 좋은 악기입니다. 제가 엊그저께 어떤 분을 만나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자기 자녀분이 이제 전공을 첼로를 전공했다고 그래요. 첼로. 그런데 저는 첼로 가격이 그렇게 비싼지 몰랐습니다. 이게 이제 전공을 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좋은 악기를 가져야만 좋은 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란 게 그 활 있죠, 활. 활 하나가 5천만 원이 넘더라고요. 와, 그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또 이 악기 첼로 가격이 1억이 넘더라고요. 1억이 넘어요. 와, 그렇게 비싼데 보통 우리가 색소폰 같은 거 이제 보면은 물론 이제 저렴한 것도 있어요. 35만 원부터 있어 가지고 이제 100만 원도 있고 200만 원도 있고 그러는데 조금 더 잘 불려면은 이제 셀마 같은 경우 사면은 한 500, 한 50에서 600, 700, 뭐 이렇게 1000만 원도 가는 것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런데 악기들이 대부분 다 비쌉니다. 근데 이 하모니카는 5만 원짜리 삽니다. 5만 원짜리. 5만 원. 너무 저렴해 가지고 아마 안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저렴한 게 좋지 않습니까? 가성비가 아주 좋고, 그리고 언제 어디서든 가지고 다닐 수가 있어요. 이제 제가 아시는 그 지인 중에 한 분이 그 색소폰을 아파트에서 불었는데 항의 전화가 왔다고 하네요. 항의. 관리실에서. <laughs> 참 이러면 안 됩니다. 이제 클라리넷 하시는 분도 아파트에서는 아주 조용하게 분다고 그래요. 근데 하모니카는 소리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해도 다 어느 정도 허용을 합니다. 물론 이제 야밤에 이제 밤늦게 그냥 12시 넘어서 불러버리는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그러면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낮에 이렇게 불고, 그리고 어디든지 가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 작년 이제 12월 말에 저희 수강생 분 중에서 세 분이 앞에서 독주를 했어요. 독주. 모임에서.
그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 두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앞에서 독주를 했습니다. 특송을 했죠. 특송. 한 분은 이제 그 모임, 이렇게 친구들 모임에서 했는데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좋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지금 또 한 분은 자기 따님이 이제 그 생일이 다음 달인데 이제 그 딸을 위해서 지금 그 어르신이 지금 60대 중반 정도 되시는데 그분이 따님을 위해서 지금 생일 축하합니다. 그것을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이제 제가 이전에 그 말씀을 드렸죠. 생일 축하 작품으로 만드는 방법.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이렇게 배우고 가셨는데 아무튼 여러분 하모니카 꼭 해보세요. 하모니카. 특히 50대 이상 되신 분들, 50대, 60대, 70대 되신 분들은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친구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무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은퇴하시고 또 이제 시간이 이제 많이 남은 경우 무료하지가 않습니다. 너무 즐겁고 시간도 잘 가고 또 매일같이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뭐 가요가 됐든 동요가 됐건 이제 어떤 노래든지 자기가 준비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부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행복합니다. 해피해요. 그 연세보다 더 젊다고 아마 사람들이 하실 것입니다. <laughs> 음악에는 치료가 있잖아요. 음악 치료. 아주 좋습니다. 꼭 한번 해보시면은 좋겠네요. 그리고 그 배우시려면은 그 지역, 어느 지역 있잖아요. 자기가 사는 지역의 학원에 가시면 됩니다. 학원에 하모니카 이렇게 가르치는 그 학원을 잘 찾아가지고 좋은 선생님 만나서 배우시면은 아주 삶을 행복하게 또 기쁘게, 다른 사람에 비해서 차별화되지 않습니까? 악기를 나중에는 결국은 남는 것은 악기 다루는 것밖에 없다고 이렇게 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하모니카를 배우시면은 좋겠네요. 예, 이거 말씀드리려고 켰습니다. 감사합니다.